청양고추 30개를 준비한 다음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이 씻은 후에 십자로 칼집을 넣고 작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30개를 이렇게 작게 다 썰다 보면 손이 아릴 수 있으니까 꼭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런데 청양고추는 더 맵다. 기억하시고요. 이번에는 홍고추를 2개 준비한 다음 청양고추와 마찬가지로 먼저 십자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태자와 씨 부분은 잘라서 버려주시고 작게 썰어주세요. 먹음직스러운 색감을 위해서 넣는 홍고추지만 색이 너무 강해 순진한 청양고추까지 물들기 전에 키친타올을 사용해서 빨간 고추물을 닦아내주세요. 국물용 멸치를 50g 준비한 다음 대가리와 내장은 물론 나름 뼈대 있는 가문인지라 꼿꼿한 뼈대까지 다 발라내 손질해주세요. 이렇게 손질이 끝난 다음에는 가위를 사용해서 작게 잘라주세요. 이제 팬에 불을 켜고 식용유 2스푼을 둘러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을 2스푼 넣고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다음 볶아주세요. 마늘의 알싸한 향이 사라지고 고소한 냄새가 올라오면 다지듯 작게 썰어 놓았던 청양고추를 모두 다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과 청양고추를 가볍게 섞어가면서 약 1분 정도를 볶은 후에 불을 꺼주세요. 이제 여기에 멸치액젓을 4스푼 넣고 국가대표 간장 국간장 1스푼과 감칠맛을 더해줄 참치액도 3스푼을 넣어주세요. 비린맛 잡아줄 매실액 2스푼과 그 매실액을 믿고 작게 잘라놓았던 국멸치를 지금 다 넣어주세요. 여기에 물 1컵 200ml를 붓고 불을 켜서 끓여주세요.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하고 국물이 자박자박해질 때까지 졸여주세요. 그런 다음 준비해놨던 홍고추를 넣고 고소해지라고 통깨 2스푼, 그것도 모자라 참기름도 1스푼 넣고 약 2분 정도만 잘 섞어가면서 볶으듯이 졸이다가 불을 꺼주면 여름 최고 별미이자 밥도둑 고추 다대기가 완성됩니다.